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태블릿 거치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높이조절 기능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아이패드, 갤럭시탭 등 다양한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가볍고 튼튼한 항공우주 등급 알루미늄 합금 소재의 태블릿 거치대. 360도 회전 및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최고예요. 지금 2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제이원 스마트폰, 태블릿 침대 거치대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. 50% 놀라운 할인가로 11,900원에 만나보세요. 침대에서 스마트 기기를 편리하게 사용하고 더욱 풍요로운 휴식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다크그레이 색상의 코지스 탁상용 스탠드와 접이식 태블릿 거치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77% 파격 할인으로 10,900원의 득템 기회. 책상 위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편안하게 태블릿을 사용하세요. 1위입니다. 레드에셋 침대 핸드폰 거치대. 놀라운 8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5,700원의 태블릿과 폰을 편리하게 거치하고 편안한 휴식을 즐기세요. 침대에서 더욱 스마트한